네, upshin입니다. 자, 이번에는 이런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블러를 이용한 간단한 트랙 편집. 네, 램블러를 이용한 간단한 트랙 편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램블러 사이트로 가야 되겠죠. 네, 램블러. 네. 자, 뭐 램블러 가입은 다 기본적으로 하셔야 되고요. 네. 램블러는 이제 이렇게 웹상에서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브라우저를 크롬 브라우저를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또는 뭐 엣지 브라우저도 되겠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옛날 구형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크롬을 쓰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다른 분이 만들어 놓은 GPX 파일을 가지고 업로드하고 그걸 좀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트립 만들기가 있어요. 자, 얘를 누르고요. 기존 GPX 또는 KML 파일을 사용하기 돼 있죠. 그래서 파일 업로드를 합니다. KML 파일도 구글 어스 이런 데서 많이 쓰는 파일인데 일반적으로는 GPX가 더 많이 사용되는 것 같습니다. 자, 충주 서운리 임도 연습 이걸 열기에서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른 분이 한테 얻은 GPX 파일을 램블러에다가 올리는 거가 되겠죠. 자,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먼저 요 루트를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중간에 화살표 같은 게 있어요. 방향성이 있다는 거죠. 출발하고 도착을 보면 이렇게 확대해 보면 출발은 초록색, 그 다음에 도착은 체크 깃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하나의 선으로 이어진 GPX가 되겠습니다. 중간중간 잘려 있는 경우도 있어요. 만드신 분에 따라서. 자, 요건 이제 편집을 좀 해볼 텐데요. 출발지하고 도착지를 여기로 하지 않고 출발은 요 아래쪽, 도착은 이 위쪽에서 하는 걸로 한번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확대를 하시고 여기 트랙 편집기가 있어요. 네, 트랙 편집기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 아래쪽에 도구 창이 열려요. 자, 이것은 지금 하나의 선으로 된 루트이기 때문에 트랙을 여기를 좀 잘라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트랙을 분리를 해야 됩니다. 트랙 분리가 있죠. 선택 클릭하면 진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우스를 이렇게 선 위에 올려보면 이런 점들이 생겨요. 네, 여기가 이제 바로 편집을 할 수 있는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클릭을 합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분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출발과 도착이 또 생겼죠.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요 아래쪽 이렇게 마우스만 올려도 선택이 됩니다. 자, 분홍색으로 바뀌면서 요 트랙이 선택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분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따로 선택이 되죠. 그러면 트랙 제거를 누르고 이 부분을 선택, 클릭 하면 이 부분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출발이 되겠죠. 자, 위쪽도 마찬가지로 해볼게요. 트랙 분리를 누르고 마우스를 이렇게 올려주면, 좀 확대를 해서 마우스를 올려주면 이렇게 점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 점에서 클릭. 자, 그러면 트랙이 이 부분이 이렇게 또 따로 떨어졌죠. 자, 그러면 트랙 제거 선택하시고 마우스를 쓱 올리고 클릭만 해주면 네, 이렇게 출발지와 도착지를 편집을 했습니다. 그런데 도착지가 여기가 아니고 여기 좀 더 가서 산유화 자생식물원에서 도착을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신규 트랙을 그립니다. 클릭하시고요. 그럼 이제 연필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자, 그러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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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네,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이 연필 모양에서 지도를 움직이려면 마우스 우측 클릭, 드래그, 네, 그대로 누르고 드래그하면 이렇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확대 축소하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트랙을 그릴 수 있고요. 출발지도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출발지는 여기서부터 끌고 가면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여기가 출발 지점이기 때문에 출발 지점을 이렇게 끝으로 연결하는 건 안 되고요. 여기서부터 클릭해서 그려갑니다. 자, 지금 잘못됐죠? 아까 여기서 출발지인데 계속 했기 때문에, 자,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되돌리기. 네, 되돌리기 됐고요. 자, 이제 트랙 그리기 빠져나옵니다. 빠져나오고 다시 트랙 그리기 들어가서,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서 출발, 네, 이렇게 연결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좀 크게 해서 여기에 잘 안 붙죠? 자, 이런 경우는 여기까지만 합니다. 여기까지만 하고 요걸 트랙을 합쳐주면 됩니다. 자, 신규 트랙 그리기 끝났고요. 트랙 병합이 있죠? 네, 트랙 병합을 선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를 이제 합칠 거니까 끝부분을 먼저 선택하면 도착 지점을 선택하고요. 자, 안내글 읽고 확인. 그 다음에 시작 지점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시작 부분은 이렇게 편집을 해서 매끄럽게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간단히 그 트랙 편집을 해 보았는데요. 뭐 다른 부분 어디라도 다 이런 방법으로 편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제목 입력을 하고요. 충주 임도 연습 코스 완성. 그 다음에 공개 여부를 선택을 합니다. 공개 여부는, 자, 공개는 아무나 검색해서 볼 수 있는 거고요. 비공개는 아무도 볼 수 없는 거고요. 비밀은 내가 링크를 보내준 사람만 볼 수 있는 겁니다. 비밀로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뭐 아래 내용은 입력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제일 하단에 생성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내가 편집한 이 루트가 완성이 돼서 램블러에 나의 공간에 저장이 된 겁니다. 자, 이제 닫아도 됩니다. 닫고 나중에 이제 또 찾아보고 싶으면 상단에 나의 공간이 있어요. 네, 나의 공간을 누르면 내가 만들어 놓은, 올려놓은 또는 생성한 코스들이 쭉 나옵니다. 자, 여기서 충주 이렇게 검색을 하면, 네, 좀 전에 만든 충주 임도 연습 코스 완성 이렇게 돼 있죠. 이게 날짜별로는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이게 가져온 파일이라서 처음 만드신 분이 언제 만드느냐에 따라서 날짜별 정렬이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수정한 대로 램블러 코스가 잘 들어갔죠. 네, 이렇게 보시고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이 파일을 또 수정한 걸 누구한테 주고 싶다 그러면 이제 GPX나 KML로 내려받아서 요 버튼 클릭해서 내려받아서 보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램블러를 이용한 간단한 편집을 해봤습니다. 아, 좀 더 이제 세밀하게 편집을 하기 위해서는 가민이라는 그 GPX 만드는 회사에 베이스캠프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걸 사용하면 좀 더 자세히 편집을 할 수가 있는데, 그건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영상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